날 안내줘. Yeah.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내려가죠. 세상의 끝이라도 따라갈 테니 부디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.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. Oh. 꿈을 꾸는 나는 너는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. 우우우 우우우 여기까지 마중을 와준 너. 걱정 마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으니 왈츠처럼 공기 반 소리 반. 네가 너무 아까워. 달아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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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집 아저씨가 다 알아. 내가 노래를 이렇게 부르지 않잖아. 내가 제이와이피 같다고? 그냥 승민 창법 할, 할래요. 아 진짜 아닌데. 아 왜냐면 이 제이와이피 창법은 이게 소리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. 이렇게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에, 에. 근데 난 여기잖아. 나는 여기. 예. 아 음색이 제이와이피라고? 아니, 제이와이피 창법은 이 표정도 좀 들어가야 돼요. 마지막 인사를 주고받고 이것도 있어야 돼요. 받고 엉엉 울면서 약간 발음의 그 느낌이 있는데 <laughs> 나는 만약 내가 이런 애를 부른다 그러면 마지막 인사를 주고받고 엉엉 울면서 서로를 한번 꽉 안아보고서 이렇게 부른단 말이야. 근데 아, 여기까지만. 표정만 다른 것 같다고? 그래, 음색이 제압인 걸로 마무리하자. <laughs> 제이와이피 괄호치고 not 제이와이피. 오케이 오케이, 이제 이제 이해했어. 댓글 일단 읽을 수 있는 거 다 확인했고 오해를 다 확인했다. 아, 웃겨 죽겠네. 다양한 회사 창법들이 있는데 이런 말 해도 되나? 오히려 굳이 꼽자면 에스엠 같음. 음. 음.